시대는 중국과 미국의 갈등이 점점 고조되어 가는 상황. 미 정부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시켜 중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이곳의 과학자 빈센트는 뇌 손상이나 심각한 부상을 가지고 있는 군인들을 상대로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 중이었지만 실험 n 실패가 계속되자 빈센트는 다른 연구원들의 도움을 얻기 위해 I'm 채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른 연구원들의 개발품들을 보며 인터뷰를 하던 그는 어느 날 기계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을 보게 되고 뛰어난 인공지능 기술에 매우 만족한 빈센트는 이러한 기술을 개발한 천재 연구원 에바를 바로 채용합니다. 미 정부에서 기밀리에 실행되고 있는 인공지능 프로젝트에 채용된 연구원 에바는 이곳의 총책임자를 만난 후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실험의 일부를 체험하게 되는데. 팔이 없는 남자의 몸에 인공지능 팔을 이식하자 엄청난 괴력을 보이는 한 남자 바로 그때 남자는 잠시 에바의 손을 부탁하는데 빈센트는 위험할 수있다며 주의를 주지만 에바는 인공지능 팔이 이식되어 있는 남자에게 선뜻 손을 내어주죠 그 순간 갑자기 남자는 탱고를 추며 에바에게 도와달라는 알수 없는 메시지를 남기는데 잠시 후 에바는 빈센트에게 조금 전 남자에게서 들었던 유 구역에 관한 질문을 하지만 빈센트는 갑자기 정색을 하며 그녀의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6구역에 관해 궁금증이 생긴 에바는 이 지역에 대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부상당한 군인들을 치료한다는 명목하에 p 이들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생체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에바는 빈센트에게 이 사실에 대해 자세히 묻지만, 갑자기 극도로 예민해져 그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빈센트. 그리고 이 시각, 그녀가 유구역에 관해 알게 된 것을 유치챈총 책임자 톰슨. 얼마 후 에바에게 미안했던 빈센트는 그녀에게 사과를 합니다. 사실 빈센트가 이러한 실험을 하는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뇌에 문제가 있는 딸이 있었고 빈센트는 이러한 기술을 통해 자신의 딸을 치료하기 원했지만 이러한 실험을 진행하는 데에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기 때문에 정부의 자금줄을 이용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대화를 나누며 가던 이들 앞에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는데 바로 그 순간 이교 회하 은에바와빈센트를 습격합니다. <목소리> 사실 에바가 이곳의 비밀들을 파헤치기 시작하자 그녀가 불편했던 이곳의 총책임자 톰슨이 그녀를 살해한 것이었죠 그리곤 중국에서 인공지능 개발을 주기 위해 연구원을 사살한 거라며 빈센트에게 둘러대는 톰슨 톰스는 빈센트를 지켜줄 인공지능 로봇이 필요하다며 그녀의 기술을 이용해 에바의 모습과 똑같이 생긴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에바와 똑같이 생긴 인공지능 로봇이 만들어지고 빈센트는 로봇을 테스트하며 상황을 지켜보는데. 한편 빈센트의 딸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자 슬퍼보이는 그의 모습을 위로해주려고 n t 는 인공지능 n 바 Why d e n t Vincent, e n t v i n c e i n c e n i c e n t v i c e n t Vincent, v i n c 에 t a t r e 잠시 후 빈센트가 딸을 만나러 간 사이, 이곳의 총책임자 톰슨이 인공지능 로봇 에바를 찾아오는데, 톰슨의 목적은 군사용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내는 것. 그는 진짜 에바를 죽인 남자를 데려온 후 인공지능 에바를 설득해 그를 사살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들은 남자에게 무기를 주여준 뒤 전투 환경을 조성하는데, 인공지능 에바는 남자를 쉽게 제압해버리지만 죽이는 것을 원치 않자 톰슨은 계속해서 그녀를 설득해 남자를 사살하도록 만듭니다. 얼마 후 연구실에 돌아온 빈센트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에바를 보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게 되죠 사실 놀랍게도 인공지능 에바는 빈센트를 사랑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남자를 죽이지 않으면 빈센트를 죽이겠다는 협박을 한 것이었죠 빈센트 또한 인공지능 에바가 다른 로봇과는 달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되고 이 사실을 톰슨에게 알리지만 단순히 명령에 복종하는 로봇이 필요했던 톰슨은 인공지능 에바가 지나치게 훌륭하자 폐기하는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빈센트는 자신이 그토록 원해왔던 인공지능 에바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자 톰슨은 빈센트 딸의 기억을 지우겠다며 그를 협박하기 시작하고 빈센트는 할수 없이 인공지능 에바를 폐기하기로 결정하는데 이 시각 톰슨은 자신의 명령에만 걱정하는 에바와 같은 모습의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 테스트를 진행 중이었죠. <놀람> 그렇게 빈센트는 에바를 폐기시키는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에바를 폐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딸의 기억을 삭제하려는 악랄한 홈슨. 결국 빈센트는 명령에만 복종하는 인공지능 로봇의 실험 대상이 되어버리는데. 하지만 잠시 후 빈센트를 풀어주는 인공지능 에바. 사실 빈센트는 인공지능 에바를 폐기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머리 안에 있던 GPS만 제거하였던 것이었죠. 이 시각 톰슨 또한 이 사실을 알아차리고 모든 군인들에게 빈센트와 에바를 사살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너무나 강력한 에바의 파워에 모든 군인들은 그녀 앞에서 힘없이 쓰러져 버리고 에바는 빈센트와 이곳을 떠나려 하지만 딸의 기억을 찾아야 한다는 그의 말에 그를 사랑하고 있던 에바는 빈센트를 대신해 그의 딸의 기억을 찾으러 떠나는 것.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의 사랑 스토리를 담고 있는 영화 지금까지 더 머신이었습니다. 매력적인 모습의 인공지능 로봇 남자는 그녀의 애교 댄스에 푹 빠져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잠시 후 그녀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키스를 시도하는 남자. 하지만 그녀가 거절하자 남자는 갑자기 무서운 모습으로 돌변하기 시작하는데 도대체 이들 사이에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인간이 살수 있는 개척체를 찾기 위해 우주탐사를 하는 베테랑 우주인 밀루틴. 회사에서는 이번 우주탐사에 인공지능 여자로부터 함께해야 한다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항상 혼자 임무를 수행해왔던 밀루티는 누군가와 함께해야 한다는 것이 탐탁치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임무를 수행하기로 하죠 그렇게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로봇과 우주탐사 임무를 맡게 된 밀루티 우주선의 안전기에 들어서자 밀루티는 님만이라 불리우는 로봇을 작동시킵니다. 그는 친절 모드를 선택한 후 그녀의 반응을 살펴주고 그리고 몇 가지의 다른 모드의 반응들을 살펴 밀루티는 성인 모드를 선택하게 되는데 홀로 임무를 수용하겠다는 처음 그의 신념은 온데간데 없이 인공지능 로봇 님만이에게 빠져버린 밀루티 right? 성인 모드의 짜릿함과 진짜 사람같은 그녀의 모습에 반해버린 밀루티는 점점 님마니의 강력한 매력에 빠져들고 있었죠 we order of wine? 하지만 밀루티는 그녀를 사랑하는 대상으로서가 아닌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는 데 그칠 뿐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항상 홀로 우주탐사 임무를 수행하며 외로운 생활을 보내왔던 밀루틴은 굶주린 늑대마냥 시도 때도 없이 그녀에게 달려드는데 하루는 회사에게 보고를 하던 중 그녀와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되자 아직도 혼자가 좋다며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밀루티. I m accustomed to working alone i an object in this world that i cannot treat as a person cham sihun nim anineun hoesaui silmune bogoreul hagi sijakago g a j n o d e u n s a j a n h w r e d e u o n a n bellijineun o g e u m a e bokkureo mwo ga d a n g h w a h a m e u m c o t h a m e i d a h h a m nim m a n supervising me

Did you like my dance? 잠시 후 그녀의 에그 댄스를 본 밀루티는 그녀에게 또다시 들이대기 시작하고 수줍은 성격으로 oh, 설정된 임마니가 그의 키스를 거절하자 밀루티는 그녀에게 강제로 몹쓸짓을 저지르며 변태적인 성향을 나타내기 시작하죠. 하지만 얼마 후 밀루티는 상처받은 그녀의 개인적인 생각을 듣게 되고. 한낱기교로여겨 왔던 그녀의 감정적인 의견에 놀란 밀루티는 무언가 생각해내는데 i <목소리> 만이에게서 로봇 이상의 가능성을 본 밀루티는 그녀를 통제하고 있던 소프트웨어를 제거하려 하죠 <목소리> 하지만 회사 외에 소프트웨어를 제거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밀루틴 밀루틴은 긴급상황 시 고급 사용자 권한을 부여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는 일부러 우주선의 전기를 차단시킨 뒤 위급한 상황을 만들게 되는데 하지만 우주선은 임무 경로를 벗어나게 되고 그는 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잠시 후천만다에도 겨우 고급 사용자의 권한을 부여받아 위기 상황을 넘긴 밀루틴 성공적으로 고급 사용자의 권한을 부여받은 밀루틴은 님마니를 통제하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제거합니다. 그렇게 엄청난 기대를 안고 빌루티는 다시 태어날 님마니를 기다리는데 하지만 그의 예상과는 달리 여전히 회사의 소유 안에 갇혀있어 보이는 님마니의 모습 빌루티는 그녀를 인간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진 채 계속해서 그녀와 대화를 시도하게 되고 You're not supposed to like me. Liking me is a deviation. You want me to be happy? No. Happiness is not an option. <목소리> 완전히 달라진 그녀의 채가운 반응에 without... 키스를 시도하지만 <목소리> 날아가 버리는 밀루틴. Sexual acts are prohibited. You're just punishing me. I'm not punishing you. Yes, you are. I work for the corporation. 그 이후에도 밀루틴은 계속해서 그녀와 대화를 시도하며 <목소리> 이전 행복했던 <목소리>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맹열 인간이었던 밀루티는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충전 중인 그녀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게 되죠. 잠시 후 지쳐 쓰러져 있던 밀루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님마니 그녀는 밀루틴의 우울증세가 심각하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님마니는 그런 밀루틴의 상태를 걱정하기 시작하고 밀루틴의 건강을 회복시키기 위해 방법을 찾던 임만이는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사실 밀루틴을 진심으로 사랑해하고 있던 임만이는 자신 스스로를 파괴하기로 결정하는데 스스로를 파괴하기 전 밀루틴을 보며 눈물을 흘리는 임만이 그리고 이 사실을 알리 없는 밀루틴은 잠시 후 자신 스스로를 파괴하는 림마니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에 휩싸입니다. 잠시 후 밀루티는 림마니가 배터리를 방전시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30분 안에 충전을 마쳐야 하는 상황. 그녀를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밀루티는 태양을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하기로 하는데 태양의 열 때문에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지만 밀루티는 그녀를 살리기 위해 우주 밖으로 나갑니다. 15분 동안 태양의 강한 열로부터 버텨야 하는 위험한 상황. 피부가 타들어가지만 고통을 참으며 배터리가 완충되기 전까지 꿈쩍도 하지 않는 로맨티스트 밀루틴. 바로 그때 충전이 완료되고 밀루틴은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되죠. 그렇게 자신의 목숨을 걸고 배터리를 완충시킨 로맨티스트 밀루틴은 휘청거리며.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인공지능 로봇 님마니를 단지 성인용품 다루듯 이용했던 주인공 밀루틴 하지만 그녀에게서 인간의 감정을 느끼며 서서히 변해가는 밀루틴의 모습과 마침내 진정한 사랑이 희생이라는 것을 보여준 밀루틴과 님마니 두 사람의 모습이 아름다웠던 영화 지금까지 AI 라이징이었습니다